이 민족을 구할 군사로 하나님 기드온과 같은 저희를 소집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기드온처럼 이 시대를 아파하는 저희에게 오셔서 이 영광스러운 부르심을 주신 주님께 저희가 순종으로 화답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저희는 용사라는 말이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지만 우리 모든 약함과 부족함 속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나타내시고 주님께만 영광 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가 담대히 진리의 목소리를 내게 하시고 진리와 자유를 위해서 두려움 없이 싸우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모든 힘과 방법이 없을 때 무너진 그곳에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겸손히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 앞에서 친히 싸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저희가 부르짖을 때 이 민족의 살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왕이시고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귀한 중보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기도의 제목 같이 싸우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필요할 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기도가 일어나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 기도의 제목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돌파되어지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당하는 세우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적 전쟁에서 아버지 승리케 되어지는 역사 일어나도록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번에 또 우리 마지막 시간으로는 이제 그룹들에서 좋은 또 안건, 의견들 그리고 결단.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출발하였으나 중간에 멈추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그 뜻을 이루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국과 미국에서 각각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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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곳 한 사람 하나하나가 기도원이 되게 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기적을 행하는 불덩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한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이들의 수고와 노고가 헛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세계로 향해서 세계 포럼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